와,
예.
찢었다. 자, 플레이브의 기다릴게 노래방 라이브로 듣고 왔습니다. 일단 FM4U 재밌네요.
아, FM4U.
FM4U.
원음을 까먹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laughs> 아, 이게 음도 달라요, 그러면?
<laughs> 달라요.
아, 원래 FM4U가 아니에요?
네.
네.
Wait for you.
네.
그래. 나는 이거에 오히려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게 어색하다 해야 되나?
네, 저도. 와, 큰일이다.
그렇구나. 일단 너무 재밌네요.
네.
자, 좋습니다. 퀴즈 정답도 확인해봐야죠. 정답은 바로 로고송 버전이었어요.
네.
선물 당첨자는 친한 친구 홈페이지 선곡표 게시판 올려둘 테니까 거기서 꼭 확인해주세요. 꿀팁 전달 계속 이어갈게요. 노아씨 부탁드려요.
네, 비상사태님께서 보내주신 꿀팁입니다. 긴 연휴가 끝나고 다음날 출근하기 싫을 땐 미리 회사 주소로 평소 갖고 싶었던 택배를 주문해 놓으면 좋다.
오.
자, 명절 연휴가 끝나고 출근을 위한 꿀팁인데 멤버들도 회사로 택배를 주문해 본 적이 있나요?
차로는 없는 거.
한 번 있다.
있어요?
뭐 어떤 거?
어떤 분이 이제 지인한테 옷을 받는데 그거 이제 멤버들 나눠주려고 그 회사에
아,
그때
받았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그 정도.
네. 같이 있을 때. 네.
다른 분들은요?
우리 은호 형 닭가슴살.
아, 회사로 시켜요?
맞아, 맞아.
네, 닭가슴살 회사로 시켜서.
근데 왜 회사로 시켜요? 보통 본인 집에 보관하고 이렇게.
집에도 있고 이제 회사에서 시간 날 때 그냥
매번 싸우기 귀찮아가지고.
연습하다가 단백질 챙겨야 되니까.
네, 먹으려고. 네, 맞습니다.
야, 진짜 독하다. <laughs> 자, 그럼 최근에 시킨 택배가 뭔가요?
최근에 뭐 시켰지?
저는 수면 유도제, 마시는 수면 유도제.
우와, 효과 있어요?
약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아직 이제 시키신 거구나.
오늘 처음 먹어봐요.
아, 오늘
이제 왔어요. 이제 오늘 밤 자기 전에 30분 전에 마시고 자라 해가지고 효과 있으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네, 알려주세요. 잠은 잘 자는데.
네. 아, 너무 웃기네.
재밌어서.
지금 뭐가 재밌어요?
뭐가 재밌어?
뭐가 재밌어요?
야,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야?
네. 아니요. 재밌잖아요.
수면유도제 먹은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아, 그렇겠네. 자, 다른 분들은요? 최근에 시킨 택배가 뭔가요?
아, 저 있어요.
밤비 씨 뭐죠?
저 헬스기구.
헬스기구 어떤 거?
머신, 스미스 머신을.
어떤 머신? 스미스, 진짜로?
구매했습니다.
갑자기?
네.
왜, 갑자기 무슨 생각으로? 이제 운동을 해야겠다, 집에서?
네.
아, 그런 <laughs> 생각이 갑자기
집에서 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려고.
네.
집에서 편하게 하고 싶어서.
그게 좋아요.
맞아요. 진짜 편하죠.
요.
근데 어디에다가 둬요? 되게 사실 부피가 크니까.
네, 이게 진짜 너무 부피가 커가지고 방 하나가 거의 그냥 다. 네.
조립은 했어요?
네.
야, 그러면은 거기 들어가서 이거 다 딱딱 끝내고 오는 거예요, 저희 가서?
저 어제 샀어요.
<laughs>
똑같아요. 시작도
어제 아직
진짜 최근이네.
아직 안 왔어?
어제 왔어요.
아, 어제 와.
어제.
어제 <laughs> 이제 조립했다.
네.
아, 후기는 그럼 다음 주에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웃겨요. 다른 분들은요?
쇼핑 뭐 했지?
최근에 뭐 했지? 나도 나 뭐 사긴 샀는데 뭘 샀는지 모르겠는데.
뭐 했지?
하민 씨는 뭐 샀어요, 최근에?
저 칫솔?
네. 진짜 택배로?
네.
오.
대량.
아, 대량으로?
네.
아, 뭔가 떨어져가지고?
아, 좋아요.
네.
와, 대박.
다른 분들은?
생각해보면 저도 칫솔을 샀어요.
진짜요?
네, 맞다.
나돈데.
그래서 어제 받았어, 어제.
다들 그 시기.
어제 받았어요?
어제 받았어.
다들 그 시기예요.
네, 칫솔 사야 될 시기구나.
<laughs> 자, 그것도 후기 나중에 알려주세요.
<laughs> 칫솔이요?
<laughs> 네.
다음에 놀러 오시면 드리겠습니다.
아, 요즘에, 아, 너 미치겠네.
하루 자고 가세요.
하루 자고 나중에 알려주세요. 네, 꼭 갈게요. 진짜 꼭 갈게요, 제가. 꼭 갈 겁니다. 아, 웃겨 죽겠네. 자, 그러면 뭐 평소에 플레이브 쇼핑 가장 많이 하는 멤버가 누군가요?
와.
쇼핑.
딱히 또 그렇지는 않나 봐요? 쇼핑은.
이거 왠지
밤비 씨?
은호?
은호 씨?
저요?
네.
저요? 저?
제가 봤을 때 은호가 쇼핑을 그래도 간간히 좀 하는 것 같아요.
닭가슴살 전에 뭐 샀어요?
아, 쇼핑.
아,
아, 근데 좀 많이 조금
아, 맞네.
뭐지?
조금씩 하는 것 같아요.
맞네.
이제 그냥 뭐 옷도 한 번씩 사고,
뭐 사셨어요? 아,
맞네.
그리고 저 최근에 유산균 시켰거든요.
최근에 언제 샀는데? 유산균.
그 알약으로 된 유산균이 있는데.
아, 뭐 이렇게 흰 통에 조그마한 거 혹시?
네, 네.
덴마크 거?
<laughs> 아니, 저희 아스테룸 네.
아니, 그니까 시킬 때 택배로 가겠지, 그래도.
그죠.
다른 방법이 있겠지, 그래도.
예, 그죠.
맞습니다. 덴마크산. <laughs>
맞아요. 로켓으로 오니까.
왜냐면 나도.
로켓으로 오잖아요.
아, 그쵸.
예.
아, 그렇네.
로켓!
로켓으로.
예, 로켓으로 와요.
로켓으로
로켓으로.
예, 예, 예.
네.
로켓 타고 오는 거야.
어디로든 문으로. 그렇죠.
맞아.
예.
진짜 로켓으로.
미친 거 아니야?
하루 만에 옵니다. 예.
로켓이 이렇게 문을 통과해서 옵니다.
그죠.
그 어디로든 문이라고.
그러니까 저는 가기 힘들지만 이제 그들은 갈 수 있을 수
네.
그죠.
그렇죠.
있으니까.
네.
예.
아, 왜냐면 저도 최근에 <laughs> 시켰거든요.
아,
아, 유산균 시켜줬어요.
네, 저도 최근에 유산균이 딱 떨어져가지고.
오.
아, 유산균 먹어야 되는구나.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자, 다음 꿀팁 가볼게요, 예준 씨.
네, 이번 꿀팁은 올리브 피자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명절에 집안일을 하기 싫을 땐 우당탕탕 쨍그랑 사고뭉치가 되는 편이 좋다.
자, 이제 일을 시키면 더 피곤해지는 사고뭉치가 돼서 집안일을 피하자라는 꿀팁인데, 사연과 함께 의도한 건 아니지만 실수한 후로 제겐 집안일을 안 시키더라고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멤버들도 집안일 하다가 실수한 적 있나요?
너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청소를 제가 의도한 건 또 저도 아닌데, 이제 청소를 하면은 조금 뭔가 부모님 성에 안 차게끔 이제 제가
아,
그쵸.
하니까 그냥 아예 안 시키시더라고요.
너는 청소는 하지 말아라.
네, 그냥 가만히 방에 있어라.
<laughs> <laughs> 다른 멤버들은요?
비슷해요. 네.
사실 저도 그 집에서 도와주고 있는데 부모님께서 항상 저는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다라고
네.
와,
<laughs>
와.
그래서 항상 잘 도와주고 있습니다.
대박.
가만히.
아, 다른 방법으로 가만히 잘 도와줍니다.
네.
예준 씨는 그래도 집안 잘 하시는 편인가요? 어때요?
저는 되게 잘해요. 저는 청소하면 이제 깔끔하게 잘하고, 뭐, 네, 시킨 거 이제 뭐 다 잘하고.
오. 딱딱딱 해내고, 그래도.
예, 저는 완전 효자죠, 효자.
근데 저 저번에 그 예준이 집에 갔을 때
네.
네.
피아노에 먼지가 되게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피아노를 안 쳐서 그런 거죠?
안 쳤네.
예, 안 쳐서.
<laughs> 그거 피아노를 안 쳤네.
<laughs>
<laughs> 이거 그래도 덮어놓지.
맞아.
<laughs> 그래도, 아유, 웃겨.
네, 아, 또 들켰네요. 피아노 안 치는 걸 또 들켰네요. 아이고. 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자, 좋아요. 마지막 꿀팁도 이어서 만나볼게요. 은호 씨가 부탁해요.
아, 네. 마지막 명절 꿀팁은 해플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명절에 잔소리를 차단하기 위해선 조카들을 미리 포섭하여 잔소리가 시작되면 장기자랑을 하도록 교육시키는 것이 좋다.
조카들은 장기자랑에서 사랑받고 난 잔소리 피하고 일석이조 꿀팁인데 멤버들은 조카나 어린 사촌 동생들과 잘 놀고 지내는 편인가요?
네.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뭔가 다들
아니, 저는 되게 친척 동생들이랑 되게 친하게 지내는 편이어서 가까이.
노아 씨는요?
네, 저는 되게 막 자주 모여서 밥도 먹고 막 그래서 저는 되게 잘 지내요.
아, 그럼 이렇게 막 챙겨주시는 거예요?
아, 뭐 그렇다기보다는 어릴 때부터 그냥 계속 같이 계속 예.
컸기 때문에.
명절 때마다 보고 주말에 보고 계속 이래갖고 되게 친해요, 다들.
아.
아, 꿀팁이 있나요? 그럼 조카들이랑 잘 노는 꿀팁? 조카인가요? 아니면 뭐 사촌 동생?
네, 사촌 동생? 네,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나요?
네, 얼마 안 나요. 네, 그래서 되게 재밌게 저희는 막 노래방도 갔다가 뭐 밖에 뭐 사진도 찍고 막 이러면서 저희끼리 여행도 가고.
아, 아, 그러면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그냥 진짜 친구처럼 놀 수 있겠네.
네.
반대로. 다른 분들은 뭐 조카나 사촌 동생들.
저도 되게 많아가지고
네.
아.
사촌이나 주기적으로 모임이 이제 잡아놓고 회비 걷어서 이제 놀고 그렇게.
아, 진짜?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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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맞아, 맞아. 저도 회비 걷어요.
네.
우와.
진짜로?
네.
네.
되게 우리 엄마, 아빠만 하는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진짜 안 하잖아요.
우와, 재밌겠다.
사실 요즘에는 그렇게까지는.
네, 그래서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하면 뭐 해요? 밤비 씨.
그럼 뭐 어디 이제 재밌는 뭐 펜션 같은데 가가지고 예, 그냥
다 같이 놀러 가서 놀고.
아.
같이 계속 몇 박, 2박 3일 정도?
와, 너무 재밌겠다.
우와, 재밌겠다.
네.
다른 분들은 딱히 그런 교류는 없고. 근데 막 교류가 꼭 없다고 해서 뭐 안 좋은 건 아니니까.
그죠?
그쵸. 대신에 안부는 엄청 자주 물어요. 예.
<laughs>
뭐.
안부.
예. 왜요? 아니, 잘 지내냐고. 잘 지내냐고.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예. 예, 예.
갑자기 잘 지내? 이러면서.
잘 지내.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아니고요. 갑자기 아니고요. 자주, 자주.
설날, 설날 추석 뭐 이럴 때,
자주, 예.
잘 지내?
예.
자주 자주 하죠. 맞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
그래, 1년 뒤에 보자 이런 느낌.
아니야, 진짜.
<laughs>
1년 뒤에 톡으로 보자.
<laughs>
자, 그리고 또 잔소리 얘기로 가가지고 각자 잔소리를 피하는 꿀팁 같은 거 있나요? 뭐 어르신들에게?
그냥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무한 반복 일단 하고요.
반항하는 것처럼 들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 네. 아, 진심을 담아서
<laughs> 알겠습니다.
고개를 숙이면서
이게 바로 맑은 눈의 광인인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 나빠. 야, 그거 아니다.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만 반복하면은
<laughs>
아, 이렇게 적절히 적절히 섞어서 해줘라.
피할 수 있습니다. 네.
잘하네.
아, 너무 웃기네. <laughs> 저게 진짜 꿀팁일 것 같긴 하네요. 자, 이어서 저희 이번엔 명절을 잘 보내는 꿀팁을 물어봐 주신 질문들 만나볼게요. 하민 씨가 하나 읽어줄래요?
네. 엉뚱한 봉구씨 님께서 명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를 나누잖아요.
네.
저는 그게 너무 어렵습니다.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서 늘 멋쩍게 웃기만 하고 대화를 이어나가지를 못해요. 플레이브와 달디는 대화를 잘 이어나가는 편인가요? 어떻게 해야 대화를 잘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어때요?
근데 이거는 저도 이제 조금 약간 공감이 됐던 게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이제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하잖아요.
네.
근데 이게 대화가 막히는 사람이 있고 안 막히는 또 사람이 있다고 전 다 다른데 이제 막히는 상황에서 그냥 막 억지로 이거를 만들어서 하면 그게 더 어색한 분위기가 흐르고
그쵸. 네.
맞아, 맞아, 맞아.
그쵸.
더 약간 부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서 저도 그랬었던 적이 있는데 그냥 뭔가 할 말이 안 떠오르면 그냥 그 분위기대로 가만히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또 말이 나오고 좀 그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걸 부담을 가질수록 이게 더 대화가 안 돼요.
네.
그리고 굳이 대화를 그렇게 길게 안 해도 돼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부만 묻고 명절이 되면 많은 사람들 만났으니까 안부만 묻고 아우 잘 지내시는구나, 그렇구나, 밥 드셨어요 하고 아 그렇구나, 밥 먹으러 갈까요? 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끝내버리면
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되지 않나.
네.
뭐 다른 분들의 팁도 있나요?
그냥 저는 약간 궁금한 걸 만들어요, 질문을.
<laughs> 다들 네. 오.
네, 그냥 만약에 이 사람의 직업에 제가 모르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오.
그럼 그 직업에 대해서 그냥 어쨌든 저한테도 되게 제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예, 그냥 어떻게 일을 해요?
그죠, 그죠. 언젠가는
뭐예요? 그냥 궁금했던 걸 그냥 다 물어봐요. 그러면 대화를 이어가다 보면 대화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그냥 1차원적인 것부터 쉽게 시작해가지고 질문을 만들어서 질문을 해라.
네.
이것도 그래도 나쁜 것 같잖아요. 그 사람의 뭐 직업이라든지
질문을 해라.
네.
상황이라는 걸 뭐 물어보고. 그래도 궁금한 게 없다면?
그러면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궁금한 게 없으면, 예, 궁금한 게 없으면.
<laughs> 그렇다면 가만히 있다. 좋아요. 자, 다음 거는 밤비 씨가 읽어주세요.
네. 은호은홍님께서 저는 현재 미술을 하고 있는 플레이브를 정말 사랑하는 고딩입니다. 명절 때마다 어른들께서 미술로 대학 못 간다, 미래가 없다, 예체능은 돈을 못 번다 등 잔소리 같은 악담을 해주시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저와 비슷한 잔소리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이거는
와, 다 들어보지 않았어요?
엄청 많이 들었죠,
이건
네, 엄청 많이.
이거는. 네.
예체능인들의 숙명이죠.
네.
네.
저는 그래서 돈 많이 벌고 가서 일부러 갔어요, 한번.
와.
그거지.
와.
와, 멋있다.
진짜 좀 유명해지고 가가지고 막 이렇게 전혀 그런 얘기 안 하고 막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다들 막 제 얘기만 하는 거야.
우와.
그래서 언제는 너는 안 되게, 너는 어떻게 그렇게 쑥스러이 많아서 무슨 연예인 돈 이렇게 했는데, 근데 진짜 저렇게 대화가 할 때는 그냥 아, 제가 알아서 돈 벌겠다, 제 인생 그냥 응원만 해달라, 그냥 이러고 쉽게 쉽게 넘겨야지.
네.
저거에 또 얽매이면 사람이 좀 계속 이렇게 시니컬해지잖아요.
맞아요. 네.
사람이 안 좋아지고.
맞아요, 맞아요.
되게 멋있어요.
네.
네, 어때요 다른 분들은?
와, 진짜
오, 진짜 멋있어.
진짜 너무
멋있어.
사실 이러고 일부러 한번 가줘야 돼.
멋있어요, 지금. 와.
약간 한번 펀치 날리러 가줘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 한번, 저 사실 안 가는데 일부러 그냥 갔단 말이에요.
이번,
약간 아버지 기도 살릴 겸 해가지고.
아, 그죠.
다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거 있어야죠, 그런 게.
진짜.
네. 다들 어때요, 다들?
이번 명절 때 한번 가야겠는데요?
이게
<laughs> 아, 다들 한번 가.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예체능, 이게 저희도 다 어쨌든 예체능이잖아요.
네.
근데 예체능은 사실은 부모님들께서 걱정도 많이 하시고 다 그러시는 것 같은데, 이게 증명을 진짜 선배님처럼 뭔가 증명을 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쵸. 그게 큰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네.
아무래도 이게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부각되는 게 크다 보니까.
네.
뭐 아니면 진짜 뭐 열심히 꾸준히 해가지고 진짜 뭔가 내가 부각이 나타나는 때 그때 말해도 전혀 늦지 않는 거니까.
네.
잔소리는 그냥 이렇게 너무 이렇게 신경 쓰지 말고 계속 흘려 듣고 진짜 잘 될 때 한마디 하죠.
네. 네.
알겠죠?
네.
플레이브가 한마디 해주세요, 이분에게.
은호은홍님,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잖아.
있잖아요.
You can do!
할 수 있잖아.
네, 저희들이 이렇게 응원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
네, 할 수 있어.
네.
쓴소리 들을 수도 있는데, 네, 굳이 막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하던 대로 열심히만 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으실 거라고 굳게 믿고 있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은호, 은홍, show and prove, show me what you got.
오케이. 오케이.
쇼메오시가.
Show and prove!
쓴소리가 약이야.
<laughs> 소리가 약이야.
쓴소리가 약이야.
<laughs> 자, 플레이브의 응원을 끝으로 벌써 헤어질 시간이에요, 저희가.
와.
Oh my
와.
와, 너무 빨라.
goodness.
오, 대박.
오늘도 너무 빨라.
그니까.
자, 오랜만에 플레이브 완전체로 놀러온 친친, 다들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는데요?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거 진짜 지금 벌써 시간이 다 지났다는 게
네.
네.
오, 신기하다.
시간이 금방 가네요. 네, 진짜.
진짜.
자, 노아 씨 현재 긴장도 몇 점인가요?
아.
아, 긴장 없습니다. 아, 지금 완벽하게 적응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은 진짜 뭔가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완벽하게 적응한 것 같습니다.
다른 멤버분들도 인정하죠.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네.
진짜.
저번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예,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진짜 잘해.
네.
아, 이게
그 카메라 마사지처럼 그 라디오 마사지를 받나 봐요.
네. 아, 계속 하다 보니까
네, 좀 편안해지고 좀, 예, 그냥 술술 나오네요.
긴장도 풀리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3월에는 예준 씨랑 노아 씨랑 함께해요.
네.
저 기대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또 2주년도 겹쳐 있어가지고 저희가 또 같이 하면 좋겠네요.
아,
만약에.
좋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분들에게 새해 덕담 한마디씩 한다면?
은호입니다. 새해에는 모든 일 다 잘 풀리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예준입니다.
<laughs> 그 혹시 아니면은 아니면 은호 씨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문장을 만들래요?
끝난 거죠? 네, 끝난 거죠?
괜찮다.
오케이.
재밌겠다.
한 한 문장을 만드는 걸로.
한 문장을 만들기.
다시 할까요?
네, 다시 해봐요.
자, 새해에는 모든 일이
잘 풀리기를
바라면서 만수무강하시고.
밤비 씨로 갈게요.
변하고 가나요?
푹 주무시면서 다음날 아침 해가 밝았을 때.
밝았을 때?
이거 달디 선배님까지 하는 거죠.
그치. 마무리.
나이제이. 남편님 좋아하는
마무리를.
아, 긴장해야 되네. 아.
건강히 건강히 돈 많이 벌고.
바꿨을 때 뭐라고? 건강히 돈 많이 벌고 끝이요?
네.
건강히 잠깐만. 새해에는 모든 일이 잘 풀리길 바라면서 망언수문강 하시고 푹 주무시면서 다음날 아침 해가 밝았을 때 건강히 돈 많이 벌고 <laughs> 돈 많이 벌고 네.
찾아가시길.
그것보다 더 많이 벌고 새해에는 돈 더 많이 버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결국 돈으로
많이 많이.
좋지.
맞아. 돈 많이 벌어야죠. 네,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세요. 네. <laughs> 자, 그럼 플리준달은 다음 주 목요일에 예준 씨, 밤비 씨와 함께 돌아오겠고, 그럼 플레이브의 메리 플리스마스 들으면서 플레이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고마웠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안녕.
뿅.